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일부 해외 플레이어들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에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게임을 플레이할 때 Ubisoft의 블랙 프라이데이 광고를 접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후 일부 PS5 플레이어들도 이를 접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게임 도중 성급하게 튀어나와 플레이어의 경험을 방해하는 이런 종류의 광고는 많은 플레이어들을 화나게 했습니다. 오늘 Ubisoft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Ubisoft는 더 버지에 이것이 기술적 오류로 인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제 일부 어쌔신 크리드 게임을 플레이할 때 일부 플레이어에게 팝업 광고가 표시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기술적 오류로 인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인지하자마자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미라지는 시월 오일 출시되며 피씨, PS4, PS5, 엑스박스 원 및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에서 이용 가능하며 이천이십사 년 초 아이폰 십오 프로에서 이용 가능합니다. 보더랜드 삼는 지난해 시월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에 데뷔했습니다. 이제 기어박스는 시리즈의 다양한 작품을 모아 놓은 보더랜드, 판도라 박스 콜렉터스 에디션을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에 출시할 계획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소식은 최근 닌텐도 스위치 버전의 컬렉션을 평가한 독일 게임 등급 위원회 유에스케이에 의해 공개되었습니다. 보더랜드, 판도라의 상자 콜렉터스 에디션은 보더랜드, 보더랜드 이, 보더랜드 프리 시퀄, 테일즈 프롬 더 보더랜드, 보더랜드 삼 및 뉴 테일즈 프롬 더 보더랜드 등 피씨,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플랫폼으로 이미 출시됐습니다. 현재 기어박스는 이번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 컬렉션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루머로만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조업체가 다음 달 초 티지에이 행사에서 이 소식을 발표하기로 선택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최근 데스 스트랜딩 이가 내년에 정식 출시될 것이라는 루머가 많이 돌았고 코지마 히데오의 게임이 이천이십사 년 소니의 핵심 프로젝트 중 하나가 될 수도 있지만 이제 이까지 십이 개월 안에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트스테이션 포털은 특히 마블 스파이더맨 이, 헬블레이드 이 및 코지마 히데오의 최신 게임 제작에 참여한 아티스트의 프로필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이들 자료에 따르면 데스 스트랜딩 이는 이르면 이천이십오 년 개봉 예정입니다. 한 사용자가 아티스트의 프로필을 찾아 온라인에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이 그래픽 디자이너는 제삼자 회사의 직원이고 그의 주요 업무는 다른 스튜디오의 triple A 게임 개발을 지원하는 것이므로 아티스트가 출시 날짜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플레이어들은 십이월 팔일 티지에이 시상식에서 데스 스트랜딩 이의 최신 예고편 공개를 기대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출시일에 대한 최신 정보와 기타 정보가 공개될 수도 있습니다.
최신 비공식 데이터에 따르면 프랑스에서 엑스박스의 상황은 매우 비관적이며 경쟁사인 피에스파이브가 구 대 일이라는 엄청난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전 뉴스에 따르면 프랑스의 PS5 판매량은 엑스박스 시리즈의 아홉 배입니다. 그러나 줄리앙 치에세 기자의 보도에 따르면 최근 몇 달 동안 이러한 격차가 더욱 벌어지고 있으며 피에스파이브의 설치 용량은 구십삼 퍼센트에 도달한 반면 엑스박스 시리즈는 칠 퍼센트만 남아 있습니다. 프랑스 시장은 대부분의 유럽 시장과 동일하며 소니 콘솔이 항상 상대적으로 지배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세대의 피에스포가 칠십칠 퍼센트, 엑스박스 원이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해 그 격차는 이전보다 작아졌습니다. 유럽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것은 여전히 마이크로소프트가 직면하게 될 주요 문제입니다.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는 상대적으로 낮은 마케팅 전략을 유지하고 있으며 광고 및 판촉 활동에 대한 투자가 명확하지 않습니다. 프랑스 시장은 그다지 크지 않지만 판매량도 몇백만 대 정도라는 점을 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